즉시 코드 블랙을 발령하라.
대통령이 직접 명령했습니다. 외교부 제이 차관이 캄보디아로 출국했죠.
국민 한 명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대통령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캄보디아 대사가 소환됐고 최고 수준의 여행 금지령이 발동됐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박민호, 스물두 살 청년, 월 삼백만 원 보장. 그 한 통의 메시지가 그를 지옥으로 보냈습니다. 캄보디아 정글 속 건물, 철창, 감시카메라, 고문, 그리고 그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진 순간 대한민국이 움직였습니다. 단 며칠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죠. 캄보디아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중국인 용의자 세 명 체포, 억류된 한국인 예순세 명 전원 송환. 미국은 아프간에서 십사 일 걸렸습니다. 프랑스는 니제르에서 십 일 걸렸죠. 그런데 대한민국은 단 며칠. 영국 가디언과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AP 통신이 주목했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봤습니다. 국민 한 명을 위해 차관이 직접 나서는 나라, 최고 경보를 발령하는 나라, 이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자녀가 받고 있을지 모르는 해외 고수익 보장. 그 메시지의 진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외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지키는 힘입니다. 그 소식이 전해진 순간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불이 켜졌습니다. 새벽 세 시. 대통령이 직접 회의를 소집했죠. 상황 보고하십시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사망 확인됐습니다. 이번이 몇 번째입니까? 이번 달만 세 번째입니다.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대통령이 일어섰죠. 외교부, 법무부, 경찰청. 모든 부처를 동원하십시오. 지금 즉시요. 사망자의 이름. 박민호. 스물두 살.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캄보디아 호텔 직원 모집. 월 삼백만 원 보장. 그가 받은 메시지는 달콤했죠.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도착한 곳은 호텔이 아니었습니다. 메콩강 근처. 허름한 건물. 철조망과 감시카메라. 여기는 감옥이었습니다. 여권 주세요. 왜요? 보관해드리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 민호는 갇혔습니다. 오늘부터 일을 시작합니다. 컴퓨터 앞에 앉은 민호. 화면에 뜬 지시사항. 한국인들에게 전화하세요. 투자를 유도하는 겁니다. 이건 사기잖아요. 민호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맞았습니다. 우리 지시에 안 따르면 계속 맞는 거야. 민호는 버텼습니다. 사기에 가담할 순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폭력은 멈추지 않았죠. 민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캄보디아에만 천 명, 동남아 전역에는 삼천 명이 넘는 한국인이 같은 지옥에 갇혀 있었죠. 평균 여섯 개월. 그들이 감옥에 갇혀 있던 시간입니다. 당시 구출 성공률은 고작 이십삼 퍼센트. 다섯 명 중 한 명만 살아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새벽, 민호와 다섯 명이 움직였습니다. 지금이야. 빨리. 철조망을 넘기 시작했죠. 그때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거기 누구야? 경비들이 달려왔습니다. 민호가 소리쳤습니다. 형들 먼저 가요. 그날 밤, 민호는 동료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그 소식이 한국에 전해진 순간 나라가 멈췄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글이 올라왔죠. 제 친구가 캄보디아에서 죽었습니다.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룻밤 사이 공유 십만 회, 댓글 삼만 개. 국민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이게 나라냐? 또 죽게 내버려뒀다. 우리가 움직여야 한다. 다음 날 아침, 청와대에 긴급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국민청원 백만 돌파했습니다. 언론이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책상을 쳤습니다. 국민 한 명을 못 지키는 나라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외교부 제이 차관. 지금 즉시 캄보디아로 가십시오. 합동 태스크포스 구성. 경찰, 정보기관 전원 투입. 칠십이 시간 안에 모든 억류자를 데려오십시오. 대통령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한국 정부에게 주어진 시간. 단 칠십이 시간. 외교부 상황실. 모니터에 타이머가 돌아갑니다. 칠십일 시간 사십오 분 이십이 초. 이십일 초. 장관님, 캄보디아가 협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쉰아홉 명이 여전히 억류 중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장관이 책상을 쳤습니다. 없으면 만들어야죠. 그리고 카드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캄보디아 경제에서 한국의 비중. 누가 정리해보세요. 직원이 보고합니다. 관광 수입 사십 퍼센트가 한국인입니다. 삼성, 엘지 공장이 오천 명을 고용합니다. 현대건설이 고속도로를 짓고 있습니다. 총액 연간 팔억 달러입니다. 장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다 쓰겠습니다. 그날 오후, 대한민국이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코드블랙을 발령합니다. 외교부 브리핑룸. 기자들이 술렁였죠. 복고산, 바벳, 포이펫. 세 지역 즉시 여행 금지. 모든 한국인은 이십사 시간 내 철수하십시오. 한국 기업 철수 검토 시작. 경제협력 사업 전면 중단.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코드블랙을 발령합니다. 외교부 브리핑룸. 기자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코드블랙. 여행경보 사 단계 중 최고 등급. 전쟁이 나거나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됐을 때만 쓰는 그 코드블랙을 국민 한 명을 위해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발령한 겁니다. 복고산, 바벳, 포이펫. 세 지역 즉시 여행 금지. 모든 한국인은 이십사 시간 내 철수하십시오. 한국 기업 철수 검토 시작. 경제협력 사업 전면 중단. 이것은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인천공항. 캄보디아행 항공편 전면 취소. 전광판에 빨간 글씨가 떴습니다. 부산항. 캄보디아 수출 화물 보류. 물류가 멈췄죠. 서울 테헤란로. 삼성, 엘지 캄보디아 공장 가동 중단 검토. 속보가 터졌습니다. 대한민국이 본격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놈펜. 캄보디아 경제부 장관이 보고를 받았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하루 만에 제로입니다. 뭐라고? 공항이 텅 비었습니다. 삼성 공장이 멈췄습니다. 엘지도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장관의 얼굴이 창백해졌죠. 이건 경제전쟁이잖아. 이십사 시간 만에 캄보디아 관광이 멈췄습니다.
호텔은 텅 비었고 면세점은 한산했으며 공항은 고요했습니다. 한국인이 사라진 캄보디아. 그 충격은 상상 이상이었죠. 사십팔 시간 후 캄보디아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한국 대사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긴급합니다. 대한민국의 압박이 통했습니다. 한국의 강력한 조치에 캄보디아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프놈펜 정부청사. 긴급회의가 소집됐죠. 한국 대사가 직접 출석했습니다. 한국인 억류자 쉰아홉 명의 명단입니다. 즉시 송환을 요구합니다. 캄보디아 측은 난색을 보였습니다. 그건 우리 내정 문제입니다. 하지만 한국 대사는 단호했죠. 내정이 아닙니다. 국제인신매매입니다. 테이블 위에 자료를 펼쳤습니다. 구타당한 한국인들의 사진, 쇠사슬에 묶인 손목들. 이것이 당신들 땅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시간 후 캄보디아가 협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틀 후 새벽, 어둠 속 수백 명의 경찰과 한국 특별팀이 건물을 포위했습니다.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구출을 시작한다. 쾅! 철문이 부서지는 소리. 섬광탄이 터졌습니다. 한국 정부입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어둠 속에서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정말, 정말 왔어요? 집에 갈 수 있어요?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환호했습니다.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렇게 쉰아홉 명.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구출했습니다. 구출된 사람 중 김태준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민호를 아세요? 네. 같이 있었어요. 태준이 눈물을 흘렸죠. 민호가 우릴 살렸어요. 무슨 말씀이? 탈출할 때 민호가 시간을 벌어줬어요. 혼자 경비를 막았어요. 그제야 모두가 알았습니다. 민호는 영웅이었다는 걸. 마침내 캄보디아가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와 전면 협력하겠습니다. 온라인 사기 조직 소탕에 나서겠습니다. 피해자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행동에 나섰죠. 중국인 용의자 세 명 체포. 한국인 억류시설 급습. 쉰아홉 명 전원 석방. 단 며칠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인천공항이 술렁였습니다. 대한항공 특별기가 곧 도착합니다. 가족들이 모여 있었죠.
꽃다발을 든 사람들, 태극기를 든 사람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렸는데 아무도 내리지 않았죠. 그러다가 태극기에 덮인 관이 먼저 내려왔습니다. 박민호였습니다. 가장 먼저 내린 청년. 김태준이었습니다. 그가 민호의 유가족에게 다가갔죠. 민호가 절 살렸어요. 우리 다섯 명을 살렸어요. 태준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민호만 두고 왔어요. 유가족이 그를 일으켜 세웠죠. 아니에요. 여러분이라도 무사히 돌아오셔서 다행입니다. 민호 이후 두 달이 지났습니다. 민호가 바꾼 시스템이 첫 시험대에 올랐죠. 태국 방콕에서 한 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들이 연락이 안 돼요. 이십사 시간째 연락이 두절됐어요. 과거라면 이렇게 답했을 겁니다. 죄송합니다만 현지 경찰에 직접 가보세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즉시 대응팀 출동. 삼십 분 만에 외교부 상황실이 가동됐고 현지 한국팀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시간 후 실종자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태국 경찰과 합동작전을 준비했죠. 열두 시간 후 구출 완료. 피해자는 무사히 보호됐고 한국 영사관으로 이동 중입니다. 신고부터 구출까지 걸린 시간 단 열두 시간. 전화를 받은 어머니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정말요? 정말 살아있어요? 네, 지금 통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경호야. 경호야. 이것이 바뀐 대한민국입니다. 민호 사건은 대한민국을 바꿨습니다. 외교부 영사안전국 김진아 전 이 차관. 그는 캄보디아 현장에서 돌아온 후 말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시스템을 완전히 재설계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이십사 시간 긴급 상황실 신설, 에이아이 위험 예측 시스템 도입, 전담 구조팀 세 배 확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 칠십이 시간 골든타임. 해외에서 한국인이 위험에 처하면 정부는 칠십이 시간 내 반드시 개입합니다. 차관이 직접 출동합니다. 모든 외교 채널을 동원합니다. 필요하다면 경제 압박도 불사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약속입니다. 단 한 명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한국의 신속한 대응에 해외 언론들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이 일면에 보도했죠. 한국 칠십이 시간 만에 캄보디아에서 자국민 예순세 명 구출. 로이터 통신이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한국 정부의 강력한 외교적 압박이 성과를 냈다. 에이피통신도 특집으로 다뤘습니다. 한국의 재외국민 보호 시스템, 주목할 만한 속도. 일본 언론들, 유럽 언론들도 한국의 대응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세계가 한국을 보고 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끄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삼십 초 휴대폰 메모 앱을 켜주세요. 당신의 자녀를 지킬 수 있는 정보입니다. 만약 당신의 자녀가 해외 취업 제안을 받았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회사명을 한글과 영문으로 모두 검색하세요. 둘째, 영상통화로 사무실을 직접 확인하세요. 셋째, 현지 한인회에 반드시 문의하세요. 넷째, 계약서는 한국대사관에서 공증받으세요. 다섯째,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영사콜센터에 상담하세요. 전화번호는 공이 삼이일공 공사공사입니다. 기억하세요. 달콤한 제안일수록 의심해야 합니다. 만약 자녀가 해외에서 연락이 끊겼다면 골든타임은 이십사 시간입니다. 즉시 세 단계로 행동하세요. 첫 번째, 연락이 끊긴 즉시 영사콜센터에 신고하세요. 전화는 공이 삼이일공 공사공사. 카카오톡에서 영사콜센터를 검색해도 됩니다. 두 번째, 여섯 시간 이내에 현지 한인회와 현지 경찰에 동시 신고하세요. 반드시 동시에 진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열두 시간 이내에 외교부 영사조력을 요청하세요. 공식 구조 절차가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이십사 시간 내 신고가 생사를 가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사콜센터 전화번호 공이 삼이일공 공사공사. 카카오톡에서는 영사콜센터를 검색하세요. 당신의 자녀가 어디에 있든 대한민국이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주변의 해외 취업으로 어려움을 겪은 분이 계신가요? 우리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부모님들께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부모님들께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우리 아이들을 지킵시다.